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정아입니다. 문정아의 어법 시크릿 노트 시간인데요. 오늘 이 시간부터 공부하게 될 내용은 정말 초급 학습자분들 그리고 중국어를 배운 지 얼마 안 됐는데 중국어 문법 한 번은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망설이셨던 분들을 위해서 제 강의가 제작되었습니다. 자, 오늘부터 저만의 비법을 하나하나 전수해 드릴 테니까요. 수업 집중해서 들으시고요. 자, 그럼 오늘 그 출발 첫 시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중국어의 어법 단위부터 시작해 볼 건데요. 중국어의 어법 단위, 여러분들도 예쁜 노트에다가 예쁜 색을 집어넣어서 표시해가면서 같이 수업을 들으셨으면 합니다. 자, 웃는 얼굴, 오늘도 하루 행복하게 웃는 얼굴 지으시라고 웃는 스티커 하나 붙여드렸고요. 자, 중국어의 최소의 단위, 아주 가장 작은 최소의 단위를 형태소라고 하는데요. 함께 메모하면서 들어가 볼게요. 자, 중국어의 가장 작은 최소의 단위를 바로 형태소라고 합니다. 다음, 형태소보다는 조금 큰 단어가 바로 두 번째 단위고요. 단어. 그 다음으로 구, 이어서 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이라는 것은 단문과 복문으로 나뉘는데요. 단문은 단일문이라고도 하고 복문은 복합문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러면 형태소, 단어, 구, 문 해서 중국어의 어법 단위가 이렇게 확장되는 것을 알았는데 이번에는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이 중국어 어법 단위가 어떤 식으로 활용되는지를 함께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바로 형태소입니다. 자, 형태소라는 것은 뜻을 가진 최소의 단위인데요. 더 이상 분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작은 단위를 말합니다. 보통은 가장 작다라고 했는데 일음절이거나 이음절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바람 풍자를 중국어로는 펑이라고 합니다. 다 함께 펑, 펑. 네, 일음절이죠. 이 펑이 바로 형태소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두 글자짜리도 형태소에 해당되지만 보통 일음절인 경우 그리고 이음절인 경우 가능하고요. 자, 비를 우리는 유라고 합니다. 다 함께 유. 그렇죠. 유. 네, Y, U, 삼성, 유. 이것이 바로 형태소에 해당이 됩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단어라는 게 있었죠?
우리가 날마다 열심히 단어를 외우기도 하고요. 또 수많은 단어들을 접할 수 있는데 단어는 문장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그리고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조금 전에 형태소는 독립적으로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가장 작은 단위인 것은 맞지만 단어는 문장을 구성할 수 있고 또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중국이란 나라 바로 중국어라고 하는데요. 다 함께 따라해보시죠. 중국어. 그렇죠. 중국어. 네. 이어서 한국 다 함께 한국어. 한국어. 당신은 한국인입니까? 자, 다 함께 你是韩国人吗?你是韩国人吗? 그렇죠. 자, 이때 중국어와 한국어의 발음은 각각 중, ZHONG 일성, 그리고 한, HAN 이성 이렇게 됩니다. 구어는요, GUO 이성입니다. 네, 단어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죠? 다음은 구 차례입니다. 구라는 것은 단어가 두 개 이상 결합된 형태를 말합니다. 두 개 이상의 단어가, 어이구, 제가 검은색으로 썼네요. 네, 검은색도 괜찮죠? 두 개 이상의 단어가 규칙적으로 결합해야 됩니다. 네, 규칙적으로 결합해야 되는데 이때 중요한 것이 바로 두 개 이상의 단어라는 말, 그리고 규칙적인 결합이어야 된다는 말. 그래서 구에다가는 여러분들이 왕별을 하나 그려주세요. 대단히 중요하죠? 그러면 두 단어 이상이 결합된 형태의 예를 들어볼게요. 전화를 걸다를 중국어로 打电话라고 합니다. 다 함께 打电话. 한 번 더 打电话. 그렇죠. 전화를 걸다라는 표현이고요. 이때 电은 DIAN 사성, 화 HUA 사성입니다. 打电话. 자, 그 밖에도 우리가 친구를 만나다라고 할 때 그냥 만나다라는 표현은요. 见, 볼견자 써서 见. 친구는 朋友라고 해요. 예전에 안재욱 씨가 친구라는 노래 불렀었잖아요. 바로 이 见朋友라는 표현은 친구를 만나다 라고 합니다. 자, 구에 이어서 다음은 문 차례입니다. 문이란 것은 문장을 만드는 것을 말하는데요. 언어에서 사용하는 가장 작은 단위를 말하죠.
언어에서 사용하는 가장 작은 단위. 자, 그렇다면 단문과 복문으로 나뉘는데요. 단문 그리고 복문의 구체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단문은 단일문이라고도 한다고 그랬어요. 당신은 무엇을 드시겠습니까? 라는 표현을 우리 중국어로는 你吃什么 시작 你吃什么 라고 합니다. 네, 이때 吃는 chi 일성입니다. 你吃什么. 자, 그 다음에 복문은 두 개의 문장이 같이 결합된 형태를 말하는데요. 나는 한국인입니다. 당신은 중국인입니다. 라는 표현을요. 我是韩国人. 그리고 당신은 중국인입니다. 你是中国人. 조금 전에 韩国,中国 배웠었죠? 자, 따라해보세요. 我是韩国人.你是中国人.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중국어의 어법 단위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복습해 볼게요. 중국어에서 가장 작은 최소의 단위는 뭐였죠? 그렇죠. 바로 형태소였습니다. 뜻을 가지고 있나요? 없나요? 네, 뜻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분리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네, 분리할 수 없는 가장 작은 단위. 그러면 형태소 다음으로 문장을 구성할 수 있는 것, 최소의 단위. 시작. 그렇죠. 단어라는 게 있었죠. 단어는 문장을 구성했고요. 독립적으로 사용 가능했습니다. 역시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하지만 형태소보다는 좀 더 컸습니다. 다음, 두 개 이상의 단어가 규칙적으로 결합된 형태. 시작. 구. 그렇죠. 구. 그래서 전화를 걸다. 다 함께 打电话. 친구를 만나다. 见朋友. 네, 자, 이렇게 해서 구는 정말 정말 중요하니까 왕별 그려두시고요. 꼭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래요. 그 다음에 문이란 것은 언어에서 사용하는 가장 작은 단위를 말했습니다. 그래서 단문과 복문으로 나뉘었었는데 단문은 단일문이라고 됐고 복문은 복합문이라고 됐죠. 너 뭐 먹을래? 다 함께 你吃什么? 복문 중에서 나는 한국인이야, 너는 중국인이야 를 다 함께 시작. 我是韩国人,你是中国人. 네, 이렇게 해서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단문과 복문까지 우리가 모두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중국어의 어법 단위를 함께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품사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再见!